안녕, 오늘 약간 이렇게 건강하고 약간 속눈썹 풍성한 그런 메이크업 해볼게요. 파운데이션 바르기 전에 선크림 바를게요. 음, 요새 잘 쓰는 선크림. 화장하기 전에 그냥 이런 요새는 무기자차 고집하기보다는 음, 가벼운 자외선 차단제 아무거나 바르고 있어요. 파운데이션은 이거 두 가지 섞어서 써볼게요. 약간 이 컬러 그냥 단독으로 써도 상관없긴 한데 조금 요새 그을린 것 같아서 어, 그리고 좀 건강하게 표현하고 싶어서 두 가지 섞어서 쓸게요. 지금 피부톤보다 너무 밝지 않고 약간 살짝 톤 다운된 느낌으로 자연스럽게만 깔 거예요. 그리고 컨실러 살짝 이렇게 손등에 어, 남은 파운데이션하고 섞어서 <clears throat> 살짝 하이라이트처럼 쓰면서 붉은기랑 좀 커버를 해볼게요. 그냥 썼던 파운데이션 브러쉬로. 울지마. 파우더 살짝만 어, 헤어라인이랑 약간 눈가 그리고 약간 붉은기 커버했던 쪽 살짝만 세팅해줄게요. 그리고 오늘 음영 섀도우 얘 써볼게요. 어, 이 컬러 원래 좀 별로 안 좋아하던 색이었는데 이런 통통한 브러쉬로 한번 써볼게요. 머리 염색하고 나선 좀 잘 어울리게 된 것 같아요. 보세요. 이 통통한 브러쉬에 묻혀서 그냥 이렇게 쌍꺼풀 라인에 이렇게 넣어주죠. 이렇게 넣었어요. 이걸 그대로 옆면을 이용해서 살짝 누르듯이 블렌딩을 브러쉬 하나로 이렇게 아래 이렇게 했어요. 에, 눈 아래에도 어느 정도 해줄게요. 속눈썹 가까이 붙여서 밀착시켜서 한번 이렇게 바를게요. 막 삼각, 삼각존 채우고 이런 거 안 하고 그냥 자연스럽게 이런 느낌?
요새 잘 쓰는 이거 그냥 살짝 펄감만 줄게요. 눈 동공 윗부분에 살짝만. 앞머리도 살짝만. 리퀴드 라이너로 속눈썹 사이사이만 한번 채워볼게요. 끝에를 많이 빼지 않고 그냥 이 정도로만 정리를 해줄게요. 거울을 약간 시선 아래에 놓고 속눈썹 앞머리부터 끝까지 잘 넣은 다음에 찍고 앞으로 가고 찍고 가고 찍고 가고 이런 식으로. 절대 이렇게 들어 이렇게 이렇게 뒤집지 마세요. 마스카라 거울 밑에 약간 놓고 밑을 보면서 뿌리, 뿌리에만 바른다는 느낌으로 발라줄게요. 뿌리에 갖다 대고 빼고 갖다 대고 빼고 이런 식으로. 아, 오늘 블랙 아이라이너로 속눈썹 사이사이만 좀 채웠는데 속눈썹 숱 많거나 하신 분들은 굳이 안 하셔도 예쁘거든요. 아이라이너 이렇게. 저도 평소에는 거의 잘 안 하는데 어, 데일리 메이크업에 그냥 오늘은 속눈썹이 좀 더 풍성하고 또렷해 보이기 위해서 조금 한 거예요. 이렇게 위 속눈썹 마스카라 했는데 오늘 아래 속눈썹엔 좀 다른, 어, 위에 쓴 거랑 다른 거 써볼게요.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이렇게 생긴 마스카라 같은 경우는 저는 이 가운데 부분 이용해서 좀 아래 속눈썹에, 어, 바르면 살에 안 묻고 바를 수 있거든요. 주황색 이거 해볼게요. 오야! 콩이에요, 콩이. 약간 브론저는 햇빛에 닿아서 그을리는 부위에, 어, 발라주면 되는 거예요. 햇빛이 닿는 부위. 그러니까 오히려 약간 contour랑 다르겠죠. contour는 그림자 지는 부위 하는 거랑 bronzer는 햇빛이 닿는 이런 쪽? 음, 한번 해볼게요. 음, 아! 고양이 난입.
이마 튀어나온 부분 조금 남은 양으로 꼭 하는, 이거를 빼트리면 되게 브론저의 완성이라 할 수 없죠. 코 살짝 콧잔등에 살짝 넣어서 살짝 그을린 느낌으로, 그리고 눈썹 그릴게요. 어, 섞어서 좀 써볼게요. 모양을 잡고 밑선을 그리고 채워줘요. 채워줘요? 채워주세요. 이런 식으로. 어, 울지마. 어, 알았어. 콩이야, 그렇게 나가고 싶어? 눈썹 잘 그려졌죠? 투명 마스카라로 고정할게요. 살리고 뒤로 갈수록 조금 눕히면서 이제 마무리하면서 약간 머리 좀 핀 꽂았던 거 빼고, 이거 약간 립스틱처럼 이런 립 라이너 써도 되는 거 아시죠? 약간, 약간 도톰하게 살짝 치팅, 이렇게 약간 이런 느낌으로 살짝만 가운데 쪽에 피부 점검. 음, 아까 안 가렸던 잡티도 가릴게요.